오늘 주시는 말씀은 시편 사십이 편 십일 절 말씀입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나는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아멘. 장기화되고 있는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어려움을 겪는 분들이 있습니다. 경제적 어려움, 관계의 어려움, 삶의 어려움 등을 겪는 것입니다. 이전에는 만나는 것이나 이야기 나누는 것들이 자유로웠는데 지금은 그렇지 못합니까? 행동의 제약을 받기 때문입니다. 교회도 많은 제약을 받고 있습니다. 예배로 모이기가 어렵고 모이더라도 마음껏 기도하기도 대화를 하며 관계를 쌓기도 어렵습니다. 게다가 일부 교회에서 집단 감염의 사례가 있다 보니 사회의 뭇매를 맞기도 하고 교회와 기독교를 안 좋은 시각으로 바라보기도 합니다. 그러다 보니 세상의 빛이 되어야 할 기독교가 세상의 조롱거리, 세상의 근심거리가 되었다는 가슴 아픈 이야기도 듣습니다. 이러한 현실들 속에 살다 보니 가슴 아픈 일이 생기기도 합니다. 이러한 현실 속에서 나의 믿음이 흔들린다는 분들이 일부 계시기도 합니다. 오늘 읽은 말씀 시편 사십이 편의 기자가 당하고 있는 현실도 우리의 상황과 크게 다르지 않은 듯합니다. 삼 절 말씀을 보면 사람들이 종일 내게 하는 말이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오니 라고 합니다. 구 절 말씀을 보면 원수의 압제로 말미암아 슬프게 다니나이까 라고 합니다. 십 절 말씀도 보면 내 대적이 나를 비방하여 늘 내게 말하기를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도다 라고 합니다. 삼 절과 구 절, 십 절에서 하는 이야기가 오늘 사회에서 많이 하는 이야기 아닙니까? 하나님이 진짜로 계시는가? 하나님이 있다면 왜 지금의 상황을 가만 내버려 두시는가? 그렇게 기도하는 것이 좋으면 코로나십구 걸려도 치료받지 말고 기도나 해라. 오늘 읽은 시편 사십이 편의 기자는 이러한 소리 속에 지쳐갑니다. 괴롭습니다. 아픕니다. 힘듭니다. 아무리 자신이 신앙의 중심을 잡으려고 하지만 옆에서 나를 비방하고 놀리는 소리, 그 소리 때문에 나의 마음과 나의 신앙이 하루에도 몇 번씩 흔들리는 것입니다. 마치 하나님께서 그를 버리고 기억하지 않으시고 잊으신 것 같아 괴로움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는 구 절에서처럼 어찌하여 나를 잊으셨나이까? 라고 절규하듯 외치는 것입니다. 시편 사십이 편의 기자처럼 주변으로부터 놀림과 현실의 어려움을 당할 때 코로나십구의 상황 속에서 우리가 경험하는 삶의 어려움과 기독교가 조롱당하는 현실 속에서 우리는 시편 사십이 편의 귀한 고백을 다시금 묵상하며 돌아봐야 합니다.
그는 첫 번째로 갈급하게 주님을 찾습니다. 일 절에서 고백하는 것처럼 사슴이 타는 목마름으로 물을 찾는 모습처럼 주님을 찾는 것입니다. 내가 어렵고 괴로울 때에도 타는 목마름으로 주님을 잊지 말고 찾아야만 합니다. 주님을 찾기에 갈급하다는 것은 주님밖에 살 길이 없음을 인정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생명이 주님께 있습니다. 그러니 이 어려움의 현실 속에서 주님을 더욱 찾고 부르짖는 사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주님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육 절을 보면 주를 기억하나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 베푸신 사건들을 떠올리며 우리의 삶의 굽이굽이마다 동행하신 하나님의 은혜들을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기까지 인도하신 에벤에셀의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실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주님께 소망을 두는 것입니다. 소망이 끊어지게 되면 절망이 찾아옵니다. 그 절망은 우리를 주저앉게 만듭니다. 다시 일어나지 못하게 합니다. 그러나 소망이 있고 희망이 있다면 불안할지라도 그것을 이기며 나갈 수 있게 됩니다. 코로나십구의 상황과 주변의 비방들 때문에 주저앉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는 절망이 아니라 희망을 봐야만 합니다. 주님께 소망을 둡시다. 그리고 주님을 찾고 기억합시다. 그러할 때에 에벤에셀의 하나님께서 십일 절 말씀처럼 그가 나타나 도우실 것입니다. 이 축복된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